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뉴스. 오늘은 셀트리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우리나라 제약바이오주 가운데 가장 실적이 뛰어난, 그리고 많은 투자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작년 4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연간 실적도 상당히 좋습니다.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다만 작년 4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좀 밑돌았다는 점, 어닝 쇼크라는 표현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사상 최대 실적이었고 올해도 나쁘지 않은 전망, 좋은 전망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셀트리온에 대해서 실적을 살펴보고 또 각 증권사의 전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작년 4분기 실적입니다. 분기 실적인데요. 매출액이 4,987억 원, 영업이익이 1,647억 원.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33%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 수치만 봤을 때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다만 전분기, 그러니까 작년 3분기가 더 좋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4분기가 조금 부진한 건 아닌가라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분기 대비로는 매출이 9% 줄었고 영업이익은 33% 줄었고 영업이익률도 10%포인트 넘게 좀 줄어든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전분기 대비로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전년 동기 대비 2019년 4분기와 비교했을 때는 매출액이 30% 이상 늘었고 영업이익은 44% 늘었고요. 영업이익률이 3.2%포인트 개선됐다. 이렇게 아주 좀 극명하게 차이가 났습니다. 작년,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와 비교하면 많이 좋아졌고요. 반면에 전분기와 비교하면 조금 아쉬운 그런 성적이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매출을 어떤 상품에서 어떤 제품에서 이렇게 매출을 일으켰는지, 어떤 부문에서 매출을 일으켰는지 살펴보면 지금 색깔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네, 이게 바로 또 셀트리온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어느 한쪽에 집중되어 있다기보다는 고른 매출 분포, 이런 것들이 셀트리온의 장점이죠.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유플라이마, 그리고 제약 케미컬 이런 부분에서 골고루 매출을 내고 있고, 특히나 이제 주목되는 것은 작년 4분기에 이 유플라이마, 네, 요 색깔이 처음 이제 들어왔죠. 네, 그런 부분들 이제 더 포트폴리오가 점점 더 다양화되고 있다. 파이프라인이 다양화되고 있다. 네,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아무래도 뭐 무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강력한 공격력을 지닐 수가 있을 테니까요. 네, 다만 지금 이 막대 그래프에서도 보듯이 3분기에 비해서는 조금 매출이 줄어든 그런 모습 나타났다 라고 정리를 해보겠네요. 자, 요거는 이제 연간 비교입니다. 연간으로 봤을 때 2020년에 매출 1조 8,491억 원, 영업이익은 7,121억 원. 네, 자, 비교를 해보십시오. 2016년부터 지금 최근 5개년의 실적이 나와 있는데, 뭐 매출 거의 뭐 이 2배 이상, 2배 정도 뛰어오른 그런 모습 나타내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한 2배 가까이 늘어난 그런 모습들. 2020년이 상당히 셀트리온한테는 어떤 기회의 해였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이런 것도 다 이제 그런 체력들, 그리고 어떤 기술력들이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19의 그 충격을 받았던 2020년에도 셀트리온이 여느 해보다도 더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었던 그런 배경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도 그 전 2018년이나 2019년보다 다시 좀 더 개선되는 모습. 물론 2017년에 이 54%라는 엄청난 영업이익률에는 못 미쳤습니다만, 그래도 이때가 좀 오히려 비정상적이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나머지 2016년과 18년, 19년 다 34에서 35% 안팎에서 이렇게 움직였던 그 지표인데 작년에 39%까지 올라갔다는 것 역시 이것도 상당히 고무적인 그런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증권사별 리포트가 오늘도 많이 나왔죠. 네. 자, 대표적으로 유안타증권, KB증권, 키움증권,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대우에서 리포트를 냈는데 목표 주가도 여기 이제 노란색 음영 칠해진 게 조금 이제 상향 조정된 건데 기존보다 물론 뭐 상향의 의미가 별로 없는 그런 수치도 있습니다. 유안타증권도 뭐 거의 그냥 유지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수치이고요. 미래에셋대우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KB증권은 그래도 조금 올렸죠. 기존보다 대비해서. 키움증권도 조금 더 올렸고요.
리포트 제목을 보면 여기서 보면은 컨센서스를 좀 밑돌았다, 기대치를 밑돌았다라는 그런 제목도 보입니다만, 여기 이제 4분기 실적 리뷰가 이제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이런 제목을 뽑았는데, 올해로 봤을 때는 이제 제품 포트폴리오도 더 강화됐고, 더 파이프라인이 더욱 이제 풍부해지고 있고, 또 수익성 하락은 우려스러운 수준이 아니다라는 의견의 리포트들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그 리포트들에서 핵심만 좀 몇 문장 뽑아봤더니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 앞서서 살펴봤죠. 유플라이마까지 올해 출시가 되면 바이오시밀러 제품이 5개로 제품 포트폴리오가 더욱 강화된다. 무기가 더 많아진다 라는 뜻이죠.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이고, 또 기존 바이오시밀러의 성장과 더불어 램시마 SC의 출시국 확대, 네, 이미 기존의 램시마 SC를 더 많은 나라에서 출시하겠다, 이런 것들, 그리고 유플라이마의 유럽 출시, 요거는 이제 아마 올해 2분기 정도로 예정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유플라이마의 유럽 출시에 기반한 성장이 전망된다 라는 의견, 그리고 뭐 스텔라라, 프롤리아, 아일리아, 이 바이오시밀러 3상이 개시되고요. 또 지속 성장을 위한 풍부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이 복제약 바이오시밀러뿐만 아니라 이 신약 개발도 지금 하고 있는데, 렉키로나, 네, 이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와 같은 신약 개발 업체로 진화하고 있다. 네, 이 부분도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렉키로나는 국내 임상 3상을 진행 중이고요. 유럽의 긴급 사용 승인, 공급에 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국내 10만 명분 생산이 완료됐고, 올해는 수요에 따라서 150만 명분에서 300만 명분 생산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코멘트인 거죠. 셀트리온에 대해서. 자, 이런 부분들 역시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눈여겨서 살펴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오늘 셀트리온의 실적 내용과 그리고 증권사의 평가, 코멘트, 그리고 앞으로의 투자 포인트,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